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신나는 라임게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로블록스 슈팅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페인트볼이라는 게임인데요. 아, 재밌어요. 한번 해볼게요. 루루루. 야, 이런 식으로 총을 쏘는 게임입니다. 뭐지? 여기? 오! 아! 아하! 네, 페인트볼로 적을 이렇게 맞추는 게임이거든요. 자, 위로 올라가겠다. 자, 올라갔어. 덤벼라! 아! 아우! 지금 한 명도 못 죽였는데, 라임파파는 도대체 몇 등을 할 수 있을지 여러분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아! 와, 얘들 이 앞에다가 막 지뢰를 깔아놨어. 아, 안 보여, 안 보여. 아, 벽을 넘으면 그래도 살만하네요. 자, 벽을 넘어가겠습니다, 저는. 저 앞에 있어. 얘네들 완전 지뢰밭을 깔아놓고. 야, 나는 밖으로 나가겠어. 밖으로 나가야 돼. 오케이. 아, 야, 나가는 수밖에 없어. 나가는 수밖에. 친구들 모두 밖으로 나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와, 여기다도 깔아놨어. 친구들 모두 밖으로 나가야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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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려움을 뚫고 밖으로 나가고 있어요. 나오니까 살만하네. 아! 자, 많이 뚫었으니까 빨리빨리 나가야죠. 레이더 Z를 누르면 레이더가 활성화되거든요. 이 레이더로 이렇게 저기 어디 있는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쟤 뭐야? 아, 진짜. 자, 라임파파는 몇 등을 할지 여러분 지켜봐 주세요. 난 전쟁의 신이다. 또 죽었다. 가만두지 않겠다. 야, 야. 아, 로블록스에 이렇게 이런 슈팅 게임이 있는 거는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재밌어요. 야!
아, 이럴 수가. 여기서 죽으면 안 되는데. 레벨 13. 아, 선전했죠. 중간에 게임에 들어와서. 오케이. 오케이. 자, 2명. 연속으로 몇 명을 맞힐 수 있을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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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친구들! 조심해! 오케이. 오케이. 다 죽였어. 오케이. 아! 과연 라임파파는 몇 등일까요? 예! 3등! 3등 했습니다. 자, 여러분, 한 게임을 더 해볼게요. 한 게임을. 뭘 해볼까요? 콘크리트 가자! 콘크리트 가자! 친구들, 콘크리트. 그렇지. 오케이, 콘크리트. 자, 이번엔 몇 등 할지 여러분 지켜봐 주세요. 자, 홈이. 홈이 된다. 뭐야, 이거. 에? 총이 별론데? 총이 별로야, 총이. 아, 총이 별로야. 연발이 아니네요, 이 총은. 아, 이거 못하겠다. 연발 아니야. 아, 요 총으로 해야 되겠어. 아우, 노노노노노. 자, 여긴 팀전이 아니네요. 아! 넓다. 넓다, 넓다. 여기 왜 이렇게 넓어? 오케이. 이걸 설치해야지. 자, 나의 기지다. 여기 오지마. 여기 오면은 가만두지 않겠다. 오케이. 이 정도면 뭐. 자, 나타나라, 나타나라. 불타오르고 있어. 안 돼. 자, 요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게임이에요. 오케이. 드론, go. 드론. 자, 나의 드론. 여기 드론이 있죠? 드론이 나를 도와서, 안 돼. 오케이. 드론이 맞췄어요. 드론이 날 도와주고 있어. 오케이. 어디서 할까? 아! 아! 센트리 놓다가 그냥 맵이 엄청 넓다 여기. 아! 아! <laughs> 아, 재밌어. 아, 재밌어. 야, 뒤통수. 야, 아! 야, 스폰 되면서 어떻게 바로 옆에서 스폰 되냐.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야! 그렇지. 아, 뭐야. 스폰을 막 같은 데서 돼. 야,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오케이. 아! 이 안에 있었던 것 같아. 그렇지. 소리가 나, 소리가 나.
아! 레벨 14. 8000 크레딧을 얻었네요. 8000 크레딧을. 오, 난리야, 난리, 난리. 아, 이거 몇 등 할까요, 여기선? 내가 안 보이니? 내가 안 보여? 오케이. 아! 오케이. 야, 이 드론이다. 어딨냐? 아! 아! 가만두지 않겠다. 난 드론이 있고. 아! 쟤 나랑 비슷하게 얼굴이 똑같은데? 어이, 내가 맞았어. 아, 같이 봤는데. 오케이. 오케이. 스폰. 오케이. 나와, 나와. 아, 뒤로 조심해. 앞도 조심해. 짜자짜자. 야! 가만두지. 아! 이럴 수가. 자, 너희들을 가만두지 않겠다. 야! 오케이. 아, 가만두지 않겠다. 오케이. 야, 죽어라. 야, 안 죽냐. 자, 몇 등이나 할까요? 이 맵에서. 나이스. 오, 예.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거의 뭐, 무적이죠, 무적. 지금 상태는. 뭐야, 내가 하나 터졌어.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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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통수 조심해라. 오케이. 아하. 나의 드론이 아직도 살아있네. 오케이. 아, 굉장히, 굉장히 오랜만에 죽었네요. 자, 2분 정도 남았는데요. 몇 등이나 할까요? 아, 나의, 이럴 수가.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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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참나. 어떤가요, 여러분? 재밌나요? 야, 공짜 게임이 이런 정도의 퀄리티가 나온다는 게 신기하네요. 쪼라빼라빼빼삐빼빼 나의 드론 맛을 봐라, 친구들. 빨리 뛰어, 빨리 뛰어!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오케이.
됐어. 아, 진짜 저 아저씨. 아저씨, 나 죽이지 마. 오케이. 오호. 오호. 아하. 아. 자, 이제 끝난 것 같아요. 2, 1, 0. 어? 라임짱이 1등! 1등 했어. 오, 브라보. 자, 여러분, 어떤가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